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출처는 천재교육 T셀파고요. 저작권 보호 관련 문구는 천재교육 T셀파 자료는 온라인 계약에 따른 학생의 수업을 돕기 위한 것으로 다른 목적으로 공유하여 사용하거나 외부에 유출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이어서 학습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동기술 문제 해결 활동입니다. 1번 문제 확인. 대기권을 날아다니는 비행기는 각종 대기 오염 물질을 배출하여 오존층을 파괴하고 대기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기 비행기를 만들어 비행기로 인한 대기 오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2번 아이디어 탐색과 선정 보겠습니다. 1번 부품의 기능. 기억. 이것은 두 장의 금속판의 공간을 두고 맞대어 둥글게 말아서 만든 부품으로 그 공간에 전류를 저장하고 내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콘덴서가 되겠습니다. 니은 전기 에너지로부터 회전력을 얻는 부품으로 콘덴서에 축적된 전기를 이용하여 작동시킬 수 있음. 이것은 무엇일까요? 회전력을 얻는다. 정답은 전동기입니다. 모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방향 전환 방법. 주날개 끝에 정착된 보조 날개로 비행기를 기울일 때 이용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에일러론입니다. 니은 비행기를 좌우로 움직일 때 이용. 이것은 무엇일까요? 수직고리 날개 또는 방향키라고 합니다. 디귿 비행기의 상승 하강을 조절. 정답은 무엇일까요? 승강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위로 상승할 때 하강할 때 승강기를 올리고 내리면서 상승과 하강을 조절하겠습니다. 승강기가 위로 향하면 비행기는 위로 상승하고 승강기가 아래로 향하면 비행기는 아래로 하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직 꼬리 날개 또는 방향키는 오른쪽으로 꺾이게 되면 오른쪽으로 방향을 향하고 왼쪽으로 꺾이게 되면 왼쪽으로 향하게 되는 것이죠. 3번 아이디어 구체화합니다. 만들고자 하는 전기 비행기의 구조를 생각하면서 외형 스케치한다. 정답은 스케치입니다. 스케치를 바탕으로 구상도를 그리고 대략적인 치수를 기입한다. 정답은 스케치한다면 구상도를 그립니다. 주요 부품을 그리고 치수를 기입한다. 정답은 제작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실행 보겠습니다. 재료의 선을 긋고 마름질함. 2번 부품을 조립함. 3번 콘덴서를 연결한다. 이것은 극성이 있으므로 연결 시 극성을 구분해야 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전해 콘덴서입니다. 다리가 긴 게 플러스고 짧은 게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4번 전동기와 프로펠러를 장착함. 5번 부서지지 않도록 앞부분을 몇 겹 덧붙임. 6번 완성. 평가 보겠습니다. 비행기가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원하는 지점을 통과하여 지정된 장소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등의 이런 성능과 비행기 디자인을 평가합니다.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장소에 도착할 수 있는지 또는 디자인 이런 것들을 평가하면 되겠고요. 두 번째, 전기 비행기 평가표를 통해 평가하고 개선점을 찾아 보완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점이 문제가 있는지 찾아서 보완을 한다면 더 나은 그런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